무섭게 봐야겠다. 아, 오늘 부은, 아, 오늘 부은 줄 알았는데. <laughs> 나, 아, 아우, 야, 오늘 왜 이렇게 부었지?
어, 여기 오빠 김 묻었어요.
아이, 아, 얼굴이 붓지 않았나? 아, 진짜. 어? 얼굴이 붓진 않았나?
얼굴 오빠 김 묻었어요.
어? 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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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잘생김.
음? 좋았어. 오늘 하루도 신나게 시작해볼까요? 건강을 위해 하루 열두 시간씩 조깅을 하고 있죠. 배우에게 체력은 재산이니까요. 지금 열한 시간 이십 분째 근처 뒷산을 조깅하고 있습니다. 살다 보면 건강을 위해서 하루 열두 시간 조깅에 투자할 수 있는 거잖아요. 하루 열두 시간 조깅을 끝내고 나면 뒤로 걷기로 스물네 시간을 걷고 있어요. 건강을 위해서 이 정도는 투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숨차요? 하루에 스물네 시간씩 조깅을 하다 보면 이 정도는 껌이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정확히 스무 시간 뛰었으니까요. 도와줄까? Adiós. 몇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얘기를 들으시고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연상. 단어들을 나열해서 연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행동을 해보는 거예요. 완전 분노를 터뜨렸을 때 빵! 가능성이 높아요. 갑자기 이렇게 외우라고 하면 또 외워버리지? <laughs> 난 잘 외우지. 법조계 얼굴 없는 구성원. 법조계 얼굴 없는 구성원. 법조계 얼굴 없는 구성원.
죄송합니다.
네. 어, 자, 삭제. 어, 쉬, 지우는 건 더 쉬워요. 네. 지우는 건 너무 쉬워요. 얼굴 없는 구성원 삭제. 법조계 삭제. 나 누구지? 넌 누구야? 당신도 누구야?